안녕하세요. 가은쌤입니다. 그래픽 디자인을 배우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연하게 고민하는 분들께 추천할 도서 갖고 왔습니다. 컴퓨터 그래픽 기능사는 그래픽 디자인의 이론과 시각적 표현 기술을 평가하는 국가 자격 시험입니다. 이 자격증을 취득하면 디자인 전공자는 전문성을 인정받아 취업과 경력 개발에 유리하고, 비전공자는 개인 브랜딩과 다양한 사업 영역에서 경쟁력 있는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책은 엔씨에스 국가직무능력표준을 기반으로 필수 개념을 정리하고 다양한 문제 유형을 다루어 실전 감각을 기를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. 필기 과목의 구성은 한국산업인력공단 큐넷에서 제공한 출제 기준 과목으로 다음과 같은 순서로 차근차근 한 강의씩 업로드 예정입니다. 짧은 시간에 효과적으로 자격증 필기시험을 대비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고 모든 동영상 강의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필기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분들 모두 이 책과 함께 차근차근 학습하며 목표를 향한 여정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